어? 형 무교 드랍 팔십 퍼센트 빌려준다고요? 어 진짜요? 어, 잠깐만 빌려줘. 그러면은 불빛마하고 카파풀만 잡고 들릴게요. 나왔냐? 뜨냐! 어 뭐가 반짝였어! 뭐지? 돌구냐? 돌구냐? 어 뭐지? 빨간색 뭐 본 것 같아. 코디가 좀 충격적이네요, 님은. 전형적인 엠엠오알피지 고인물 룩이다 이거 진짜. 약간 그 다크소울 같은 거 보면은 애들이 막 고여가지고 자기들이 보스 코디해가지고 막 다니고 막 그런 거 있잖아. 이거 완전 씹 토끼 공도인데 이거? 야, 와, 역겨운 것 봐. 아, 뭐 하는 거야. 더럽네. 아니 이거 얼굴 왜 이래 이거. 아 맞다, 나 생각난 거 있어. 어, 진캐님 혹시 컨텐츠 하나 같이 하실래요?
아, 목소리 들리세요?
아, 진캐님 반갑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진캐님, 다름이 아니라 혹시 그 자이언트 비약이라고 아십니까?
예. 아, 자이언트 비약 알고 있죠. 고급 자이언트 비약.
자이언트 비약을 먹을 때 피격 범위가 넓어지는 거 알고 계십니까?
예. 아, 그거는 잘 모르겠네요. 한 건 없어서.
듣기로는 이제 자이언트 비약을 먹었을 때 피격 범위도 넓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자쿰에 들어가서 오래 살아남기.
예. 아, 자쿰에 들어가서 오래 살아남기.
데카 다섯 개잖아요, 그죠?
<laughs>
그 바닥에 팔 떨어지는 것 때문에 직사기 그냥 가는 거거든요, 그거.
예. 예. 제가 무조건 이길 텐데.
아, 무슨 그거 자이언트 비약 안 먹어보셨구나.
<laughs>
스킬 아무것도 못 써요. <laughs> 어, 저, 아, 아,
저 인, 저 잉카이런 보고 시선 강탈인데 저거.
아, 근데 여기 진짜 난리 났어.
<laughs>
왜 이래 여기. 미쳤나봐.
이거 일단 저 템 좀 뺄게요. 왜냐면은 점프하면 죽어서.
아, 진짜요? 그 점프로도 죽어요?
예. 예, 죽어요. 안 돼, 안 돼.
아, 진짜요?
이거.
<laughs> 심벌도 다 벗고 링크도 다 빼죠. 링크도
오케이. 링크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레지 링크 막 이런 거 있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서른 살 돼가니까 손가락이.
나이가 비공인가요?
아니요, 저 비공 아니에요. 스물아홉 살이에요, 저.
어, 뭐야, 한 살밖에 차이 안 났네.
일 년 안 남았어요, 지금.
아, 일 년이 아니라 지금 내일 모레 지금 서른이라고.
<laughs>
뭐,
아, 일 년 남았죠, 일 년.
뭔 일 년이에요 지금.
<laughs>
다, 다 다음 달에 지금 서른이구만 이 사람. 어이가 없네. 아, 근데 허벅지 존나 아프다 진짜. 와. 어? 잠깐만 님들, 저 피티쌤한테 차였어요. 선생님, 그 유튜브 같은 거 검색해보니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치팅 데이라고 있는 것 같던데 전 그런 거 없습니까? 헤헤, 그냥 여쭤보는 거예요 그냥 하면서 했는데 피티쌤이 카톡으로 있습니다 웃음. 지금은 없고요, 살이 빠지셔야 치팅 데이가 있는 거예요. 준비됐습니까?
아, 준비됐죠, 다.
<clears throat> 포션도 없이 무조건 자이언트 비약 먹고 오래 살아남기. 오케이?
오케이.
뭐 걸고 합시다.
뭐, 어떤 거? 로아 이십 개 빵?
로얄 이십 개 빵?
<laughs>
<laughs> 잠깐만, 로얄 이십 개 얼마예요?
사만 사천 원.
그걸로 갑시다. 음, 음.
오케이, 로야 이십 개 빵. 제가 무조건 이깁니다.
오케이, 오케이. 제가 무조건 이길 거예요.
<laughs>
일월 누나님
난 오래 살아남을 거야.
제가 메이플 짬밥이 있는데 절대 안 죽습니다 이거.
아, 왜 자, 자꾸 절 쫓아오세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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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비.
<laughs> 오오오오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여차하면 죽어요?
아 저 절대 안 죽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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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오오.
오, 오, 쏘까, 쏘까, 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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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laughs>
오, 살벌해, 살벌해.
오 잠깐, 잠깐, 잠깐.
어, 왜 이렇게 나한테 살벌하게 들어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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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잘해야 돼, 이거.
안 죽어, 안 죽어.
머리 때문에 이 층 다 닫는 거 아니야, 이거 절대 다 닫.
<laughs>
<laughs> 잠깐만.
아 설마. 안 닿겠죠.
아이, 설마다, 근데 진짜 그거는.
와.
한 번도 안 죽었네. 좀 더 빡센 애가, 오, 또, 어, 사는구나.
와. <laughs> 안 닿네, 안 닿네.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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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닿네, 안 닿네.
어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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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우리 보스를 딴 걸로 갈래요? 카벨로 갑시다.
카벨? 오케이.
이건 진짜다, 이건 진짜다, 이건 진짜다, 이건 진짜다, 이거는, 이건 됐다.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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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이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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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 어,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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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야, 아, 아이, 저 뚝배기 바로 깨졌네.
<laughs> 예. <laughs> 아 네.
어, 아, 아, 뭐야!
어. <laughs>
아, 뭐야, 태어나자마자 죽어! 어이없네.
아 이거 이거 너무 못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어, 어, 아이, 잠깐만. 어, 어, 아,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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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쎄.
어떻게 살았노?
네. 진캐.
캔님 아직 몰라요, 이거.
아직 모르시나 본데 저는 고인물입니다.
모른다고요. 에. 어, 뭐야?
고인물.
이게 왜 죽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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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살아남네, 이 사람아. 어, 잘 살아남네, 이 양반.
이 <laughs> 자 저는
응, 가시고. 어, 뭐야? 아, 왜 안 죽어? 저 맞은 거 아니야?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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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laughs> 오케이.
이야!
<laughs>
아, 왜 이렇게 잘 도망가세요? 응, 가시고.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아, 왜 안 죽어, 저 양반.
저는 메이플의 토끼공주입니다. 토끼공주. 뭔 짓도
그건 인정합니다. 어, 가시고. 어, 뭐야?
아 안 가요.
어씨. 뭐야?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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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토끼공
어, 나, 짜!
<laughs>
나! 와, 진짜 이걸 치네.
<laughs> 네.
아니, 왜 이렇게 잘 살아남아요?
여러분들 이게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차이입
아니, 한 번도 안 죽었어요?
예 한 번도 안 죽었어요.
아니, 내가 봤을 때 이거 밥을 안 먹어서 기다려보세요. 일단 밥 좀 먹고. 진캐님, 수으로 갑시다.
예.
오씨, 먼저 숙여보자.
뭐야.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오오오오. <laughs> 어, 일단은 여기까지는 안 맞아.
잠깐만.
여기까지는 안 맞아.
<laughs> 오 야야야야.
오오오오오.
야 이거 이거 야 이거 야.
어, 뭐야? 뭘 맞은 거야? 어, 나 거꾸로야, 거꾸로. 나 거꾸로야.
어 야 나 키반대, 키반대, 키반대.
거꾸로야, 거꾸로. 아, 진짜 뭐야?
어. <laughs>
아, 아, 진짜 잡몹들이 진짜 역겨워요. 아, 좀 맞아주세요. 아이, 한 번만 맞아줘봐.
어 오케이. 아아!
<laughs> 어, 가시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모른다.
오 예.
아무런 짓다, 아무런 짓다.
<laughs>
어, 거꾸로, 저리 가. 잠깐만.
오 예.
거꾸로 오지마, 오지마.
오케이.
아, 아, 저거 사다리 감각이 안 된다. 응, 어림도 없고. 응, 어림도 없고.
잠깐.
어, 뭐야? 아우, 아, 진짜.
아직 데카 서로 두 개. 어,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어, 제발, 제발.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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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아, 됐다.
어, 잠깐만.
아, 어, 잠깐만, 이거 먼저 죽는 사람이 지는 건데 이거 이제?
데카, 예, 데카. 폭, 폭탄 어그로 끈다. 폭탄 어그로 끈다. 어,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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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아, 나 쏘지 마.
<laughs>
아! 어!
오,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내가 졌잖아. 아, 너무 간발의 차다. 어, 그러면은 이번에는 진캐님이 무기 잠깐 꼈다가 일 페이지 녹인 다음에 이 페이지 어때요, 이번에는? 와, 코디 없으니까 좀 그렇긴 하네.
오케이, 됐다.
<laughs> 오, 잠복 잡아줘요, 잠복, 잠복. <laughs> 오, 잠복, 잠복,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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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복, 위에, 잠복.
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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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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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nice, nice, nice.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이제 갑시다.
자, 시작, 시작. 다시 갑시다.
자, 오케이, 오케이.
고고.
자!
오. <laughs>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살아? 이거 어떻게 살아? 이거 어떻게 살아?
오, 씨.
이거 어떻게 살아? 어, 어, 어.
어, 야, 나 왜 나한테 왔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피 못 먹어요.
어.
피 못 먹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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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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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니, 어떻게 저걸 살아?
나는, 뭐야.
어떻게 저걸 살아?
어, 어.
가시고 지옥으로 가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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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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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나한테 어그로 끌리면 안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절로 가, 절로 가.
잠깐만. <laughs> 어, 왜, 왜 나한테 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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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라, 저리 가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개꿀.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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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자, 끌고 가, 자, 끌고 갑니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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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좆됐다.
오! 내가 먼저 죽었어.
아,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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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어, 마음 아파, 마음 아파. 가슴이 웅장해져. 어, 피했다, 피했다. 나이스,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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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수야, 아, 수야, 아, 수야, 오, 수야, 아, 수야, 아, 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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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응, 너 깨끗해. 어, 뭐야, 나도 죽겠다. 어, 나도, 나도 데카 이인데, 잠깐.
오, 잠깐만, 어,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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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그로, 제발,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laughs>
그렇지, 그렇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오, 오,
나, 나 맛없어, 나 맛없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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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제발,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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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갖고, 갖고, 오케이, 갖고.
어! 어그로 끕니다, 어그로 끕니다.
아직 몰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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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이거, 이거, 이거 아닌데? 야, 잠깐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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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이 대일 일단은 제가 한 세트 사드려야 돼요.
오판 삼선승제, 오판 삼선승.
오팔삼선? 어, 하드 매그너스 어때요?
재밌어.
하드 매그너스.
아, 매그너스 괜찮네.
하드 매그너스 갑시다. 하드 매그너스. 아, 근데 이거 그냥 한번 그냥 문득 생각한 건데 이거 존나 재밌네 은근히. <laughs> 자, 준비됐습니다. 저는.
자, 들어가자마자 먹는 걸로.
가시죠. 오케이, 들어가자마자 먹는 걸로.
자, 빨리 들어가요, 빨리 들어가요, 빨리 들어가요.
<laughs> 도망쳐. 오, 오, 이거 그거야.
오야, 야, 야.
아이씨.
<laughs>
와, 운석이 하필 거기에 있네. 오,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이거 맞나?
어, 잠깐만.
이거 맞나? 아니, 아니, 왜 나를 막아줘? 왜 나만 맞아?
야, 이거 좀 빡세다.
오, 잠깐만, 오, 에, 나 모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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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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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어, 씨, 어, 심장 떨리네. 아니 근데 이거 걸어갈 때는 이거 더블 점프하면 안 됩니까 이거?
자,
아니 살아나면은 얘한테 올 때까지만 그 잠깐 쓰는 걸로 하죠, 더블 점프는.
오, 더블 점프 해도 돼. 더블 점프, 더블 점프. 오케이.
제발 제발. 응 절로.
오, 야, 나한테 온다. 아, 이, 야, 이게 더, 이게 더 이득, 이게 더 이득.
어 잠깐만 안돼. 아 이건 이건 안돼, 이건 안돼, 이건 안돼.
<laughs>
아, 아 운석이 몇 개야 도대체 나한테 막. 운이 너무 안 좋아. 어, 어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휘린드다.
어, 밀린다, 밀린다.
어어어어어어
어떻게 살았어? 어떻게 살았어?
어어어어어어어 어, 히어로 히어로 히어로.
어떻게 살았어?
이거 어떻게 살아?
오, 오,
이거 어떻게 살아? 아, 이거 어떻게 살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아, 이게, 이게, 이게 더 이득, 이게, 이게 더 이득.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왜 나한테는 안 와? 왜 나한테는 안 와? 저거. 아, 데미지 존나 아파. 아, 그만. 아, 잠깐만, 씨발. 어, 아.
이게,
어, 휘린드.
야, 밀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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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이거 데리고 도망가야겠다. <laughs>
멈춰 기다려. 아! 아니, 이게 말이야, 방귀야. 아니, 잠깐만요.
오,
아니, 잠깐만요. 아, 나한테 너무 극악의 패턴을 보여주는 거 아니야?
메이플은 운빨 존만 깨집니다.
아유, 아이고, 아이고, 살아.
오,
내가 한번 쳐줬어. 들어오시죠.
스라벨 세 개 개망했어요. 왜냐면은
스무 개 중에서 세 개면은 평균 조금 아래 아닌가 그냥?
그렇긴 하죠. 반지하고 이펙트 합해서 일곱 개 같은 거 빼고는. <laughs> 피스 한번 하고 와야겠다.
말하면 바로 돌린다고? 제가 하나 드릴게 이거.
아우, 감사합니다.
예, 하나 오늘 참여해 주셨으니까.
오!
나왔어요?
링크 링크.
오, 진짜 나왔어? 뭐야, 떴어요 신발? 와!
<laughs>